아, 먼저 손흥민 선수가 오늘 드디어 복귀합니다. 중요한 일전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클럽 시즌의 긴 기다림도 끝났습니다. 국가대표팀 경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이 영상이 다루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경기 직후 가진 인터뷰에서 자신의 몸 상태를 솔직하게 공개했고, 이 소식에 엘에이에프씨 팬들이 뜨겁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홍명보 감독 체제의 최근 경기력을 살펴보면 완벽함보다는 다양한 전술을 시험하는 조정기에 가깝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 홍명보 감독이 이런 선택을 하고 있는지 직접 알아보기 위해 경기 후 인터뷰를 꼼꼼히 듣고 핵심 내용만 다시 정리했습니다. 지금부터 홍명보 감독이 어떤 철학으로 팀을 운영하고 있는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홍 감독이 손흥민 관리에 소홀했다는 논란까지 불거지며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 영상에서는 그 부분도 포함해 모든 이야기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관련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뷰 요약입니다. 제가 생방송에서 직접 들으며 기록한 내용인데 홍 감독의 말투가 상당히 직설적이면서도 문장이 매끄럽게 이어지지 않아 정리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이번 십일월 두 경기의 목표가 전승이었다고 밝히며 그 목표를 이뤄준 선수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체적으로 쉽지 않았고 특히 미드필드가 기대만큼 움직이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후반에 투입된 교체 선수들이 흐름을 잘 바꿔줬고 팀이 지향하는 축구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내년 삼월 A매치가 끝나면 본격적인 월드컵 준비가 시작되고 선수들이 소속팀으로 돌아가면 매우 빡센 시즌을 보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선수들이 큰 부상 없이 좋은, 겨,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기를 바라며 선수들을 면밀히 관찰하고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뭔가 조치를 취하겠다는 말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선수들의 건강은 선수들 스스로가 책임져야 합니다. 홍명보 감독님께서 선수들을 면밀히 관찰하고 관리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승리는 거두었지만 전반전이 좋지 않았습니다. 초반부터 목표하는 플레이를 보여줘야 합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두 경기 모두 전반전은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두 경기 모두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낸 것은 긍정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월드컵을 위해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한 부분을 파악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미드필더진은 공격과 수비 모두에 역량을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캠프는 어려웠지만 다른 선수들이 합류하면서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집중하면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각 링크별로 따로 준비하겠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현재 미드필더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뉘앙스를 풍기다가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와, 삼월에도 우리 대표팀이 전술을 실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정말 답답한 인터뷰였는데 홍명보 감독이 두 골도 허용하지 않고 경기를 끝낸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라고 자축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와, 그 부분은 좀 이상했습니다. 실제로 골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아슬아슬한 오프사이드 판정이었기에 한국 수비진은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가네는 쿠두스 세메누 그리고 그들을 지켜줄 선수가 없었습니다. 토마스 파티와 아이유는 사실상 이 군 선수였습니다. 그는 이 군을 상대로 무득점을 기록해서 기뻤습니다. 라고 자축했습니다. 와, 그 부분은 좀 이상했습니다. 그리고 홍명보 감독이 다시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제 전반전에 왜 권영규와 엔스 조합이 밀렸는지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두 선수는 이번이 첫 호흡이었고 후반 조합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홍명보 감독은 후반에 투입된 조합 역시 처음 맞춰본 라인업이라고 설명하며 미드필드 움직임이 달랐을 뿐 특정 시스템 때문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그의 말과 달리 후반 조합이 분명히 더 나은 경기력을 보인 건 사실입니다. 문제는 전날 이 군 팀인 강화와의 경기에서 홍 감독이 갑자기 오백 전술을 꺼내들었다는 점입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이었고 실제로 전반에 배치된 두 미드필더는 기대 이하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홍명보 감독은 이 부분에 대해 명확한 설명을 내놓지 못했고 인터뷰 전반은 솔직히 실망스러웠습니다. 이어 골키퍼 송범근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홍 감독은 선수 관리를 더 철저히 하고 면밀하게 지켜보겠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내놓았습니다. 전체 인터뷰를 들어보면 말이 길게 이어지다가도 결론이 흐릿하게 끝나는 경우가 많아 생각이 충분히 정리되지 않은 듯한, 않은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이대로라면 한국 대표팀이 월드컵에서 고전할 것이라는 우려가 자연스럽게 떠오를 정도였습니다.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든 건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담긴 인터뷰가 따로 공개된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오디오 파일의 핵심 내용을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은 곧 중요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출전 시간을 조절했습니다. 경기 강도가 매우 높아질 것을 고려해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려고 한 조치였습니다. 홍 감독은 이렇게 설명하며 손흥민을 잘 관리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곧 이어진 손흥민 본인의 인터뷰는 그와 다른 현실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축구를 하다 보면 누구나 이기고 싶습니다. 만약 이기고 싶은 마음이 없다면 축구를 그만두는 게 맞겠죠. 저는 항상 승리를 위해 뛰고 우승하고 싶은 열망도 숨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기 전에는 정말 긴장이 됐고 경기 도중 넘어지면서 조금 상태가 나빠졌어요. 그래도 빨리 회복해서 주말 경기에서는 좋은 컨디션을 찾고 싶습니다. 사실 리셉션 팀에서 일찍 오라고 했지만 저는 항상 국가대표가 우선입니다. 조국을 대표할 기회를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두 경기를 모두 승리로 마쳤으니 이제 소속팀으로 돌아가 다시 집중하려고 합니다. 손흥민의 인터뷰를 보면 그는 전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 목에 가래가 끼고 상태가 좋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후 상황은 더 악화됐음에도 더 잘 관리하고 있고 결승전에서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제가 경기 중에도 여러 번 지적했듯 손흥민을 활용하는 방식이 매우 비효율적이었습니다. 손흥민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보다 오히려 공중볼 경합 상황을 계속 강요하는 롱패스가 반복되었습니다. 크로스를 놓고 힘으로 싸우는 유형의 플레이는 손흥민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홍 감독은 손흥민을 잘 관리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목 상태가 안 좋고 몸이 부은 상태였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를 무리한 경합 상황에 노출시켰습니다. 이 점에서 홍명보 감독의 전술 선택과 선수 관리 철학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손흥민에 대한 다소 황당한 대처가 드러나면서 손흥민의 몸 상태를 보여주는 인터뷰가 공개되어 엘에이에프씨 팬들을 들끓게 했습니다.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밴쿠버 원정 경기를 앞두고 손흥민의 몸 상태가 좋지 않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엘에이에프씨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팬은 경미한 목 부상일 뿐이에요. 곧 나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팬은 미국에는 목경직이라는 개념이 없으니 비행기에 목 보호대를 가져가야 해요. 영어로는 심각한 개념이 아니거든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통역이 다소 부정확한 다른 팬은 손흥민이 그저 이상하게 잠을 자다가 목이 뻣뻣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경기 중에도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심각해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며 심각한 부상이 아니라고 시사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와, 화이트캡스가 이길 것 같다며 손흥민 컨디션이 좋지 않으니 화이트캡스가 이길 것 같다고 댓글을 남겼다. 또 다른 팬은 경기 후 다리를 절뚝거리며 뛰는 모습이 부상이 아닐까 걱정된다며 손흥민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대표팀을 비난하는 듯한 댓글을 남겼다.
또 다른 팬은 목 부상은 좀 과장된 표현이고 아마 잠을 이상하게 자서 그런 것 같다며 성민이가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네 살인데 목 부상, 허리 부상, 정강이 부상이 있다. 큰 부상은 아닐 것 같다고 말했다. 이 팬의 반응도 재밌었지만 이제는 관심 없다. 엘스바드로가 탈락한 후 오르다가 엘에이씨에 일찍 복귀했다니 다른 차출도 있었을지 궁금하다. 엘에이에프씨가 누군가 다치는 것을 두려워하는 데는 정말 이유가 있다. 연말 A매치 일정이 메이저리그 축구 시즌과 겹치지 않도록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바뀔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손흥민은 보석과 같습니다. 정말 소중하고 걱정도 되지만 다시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엘에이에프씨에 우승을 안겨주고 싶습니다. 엘에이에프씨 팬들이 손흥민의 말에 열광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와, 좀처럼 보기 싫었던 국가대표팀 생활이 끝났으니 이제 클럽 경기로 돌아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손흥민이 멋진 활약을 펼치고 상대를 압도하며 결승에 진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울려 퍼진 종료 휘슬과 함께 한국과 가나는 영 대 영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보통 패배 또는 무득점 경기 후에는 선수들이 고개를 떨군 채 묵묵히 터널로 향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날은 전혀 다른 마음을 울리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가나의 주장 카말딘 술레마나와 동료 선수들은 곧장 라커룸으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경기장 한복판으로 모여들더니 자연스럽게 손흥민을 중심으로 원을 이루었습니다. 단순한 악수나 가벼운 포옹에 그치지 않았고 손흥민의 상징인 클릭 세리머니를 따라하며 존경을 표현했습니다. 패배한 팀이 상대팀의 중심 선수에게 이런 헌사를 바치는 장면은 극히 드뭅니다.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술레마나는 이 행동이 즉흥적인 팬심이 아니라 오랫동안 마음속에 담아온 감사의 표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멘토이자 상징이자 진정한 선구자였습니다. 술레마나는 손흥민이라는 길잡이가 내 축구 인생뿐만 아니라 삶의 관점까지 바꾸어놨다고 말했습니다. 가나의 젊은 주장 술레마나는 인터뷰 내내 손흥민이 아프리카를 비롯한 세계 축구의 외곽 지역 출신 선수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진지하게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패한 뒤 그를 둘러싼 것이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는 잠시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해해야 합니다. 유럽에 건너와 살아남으려 애쓰는 아프리카 젊은 선수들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슈퍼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개척자입니다. 그는 그 단어의 의미를 풀어냈습니다.
손흥민은 유럽이나 남미 같은 전통적 축구 강국 출신이 아니면서도 프리미어리그에서 정상급 공격수가 되었고 골든부트를 거머쥐었으며 토트넘의 주장 완장을 찼습니다. 그 사실 자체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준 살아있는 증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에게 달려갔을 때 그것은 단순히 팬심이 아니었습니다. 술레마나는 눈빛을 반짝이며 말했다. 그건 프로 선수가 다른 프로에게 보내는 최고의 존경이자 우리가 겪어온 편견과 보이지 않는 벽을 부수어준 사람에게 바치는 헌사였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이 세계 축구에 남긴 문화적 사회적 유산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경기장 한가운데서 술레마나는 잠시 손 손흥민과 단둘만의 대화를 나눌 기회를 얻었습니다. 오랫동안 마음속에 담아온 질문, 늘 궁금해하던 단 하나의 화두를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십 년 넘게 세계 정상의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요? 술레마나는 목소리를 낮추며 그 순간의 압도적인 감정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대답은 그를 완전히 놀라게 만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내가 물었어. 그가 말했다. 그렇게 높은 레벨에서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외로움과 엄청난 압박감 그리고 힘든 시기를 견뎌냈어. 비결이 뭐였지? 그러자 술레마나는 그를 완전히 바꿔놓은 한마디를 털어놓았다. 그는 결코 잊지 못할 따뜻한 미소로 나를 바라보며 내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할 말을 건넸다. 카말딘 발로만 축구하지 마. 감사하는 마음으로 축구를 해. 경기장에 서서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면 압박감은 사라지고 순수한 기쁨만 남을 것이다. 그리고 기억해, 넌 단지 나 자신을 대표하는 게 아니야. 온 대륙이 널 지켜보고 있는 거야. 그 책임감을 갑옷이자 동기로 삼아. 두려워하지 마. 그 말은 축구와 삶에 대한 내 관점을 순식간에 바꿔놓았다. 이것은 단순한 축구 조언이 아니었다. 위대한 선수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준 삶의 교훈이자 철학이었다. 축하 행사 문화적 상징의 확산이었습니다. 술레마나는 가나 대표팀 전체가 손흥민과 함께 클릭 세리머니를 펼친 순간을 묘사했습니다. 이 세리머니는 프리미어 리그의 국경을 초월하는 상징이었습니다. 술레마나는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라고 묻고는 스스로 답했습니다. 이 순간은 역사적입니다. 살아있는 전설과 함께 뛰었던 기억을 간직하고 싶었습니다. 그와 같은 경기장에 서서 그에게서 귀중한 조언을 받았습니다. 라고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클릭 세리머니는 더 이상 손흥민만의 것이 아닙니다. 기쁨, 노력, 그리고 자신감을 상징하는 세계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그 세리머니를 할 때면 마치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 낙관적인 정신을 한 조각이라도 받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술레마나는 손흥민을 따라 터널 레인까지 온 진짜 이유, 이 전례 없는 세리머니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단순한 개인적인 감탄이 아닌 한국 문화와 사람들에 대한 헌사였습니다. 단순히 유니폼을 얻으려고 그를 따라간 게 아니었어요. 술레마나는 감정에 목이 메어 말했다. 그와 대한민국의 따뜻한 환대에 감사드리고 싶었어요. 호텔부터 훈련장, 경기장까지 투어 내내 따뜻하게 환영받는 기분을 느꼈어요. 한국 사람들은 가나 이 부 리그팀 소속이었지만 마치 고향에 있는 친척처럼 대해주셨어요. 손흥민 선수는 그 따뜻함과 그 따뜻함과 환대의 전형이었습니다. 터널에 들어서자 그는 홈팀 라커룸으로 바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원정팀 라커룸 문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며 악수를 나누고 부상 소식과 몸 상태를 물었습니다. 이처럼 위대한 스타, 겸손하고 진실하며 위대한 사람을 배출한 나라는 진정 존경받을 만합니다. 카말딘 술레마나의 이야기는 곧바로 스포츠계를 넘어 외교적, 문화적 공감대를 형성하며 퍼져나갔습니다. 가나의 전설들도 이에 동참했습니다. 전 가나 주장이자 레전드인 스티븐 아피아는 아프리카 방송 채널에서 카말딘 술레마나가 자랑스럽습니다. 그는 올바른 존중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아시아인과 아프리카인이 모든 장벽을 극복하고 최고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감사와 책임감에 대한 손흥민의 조언은 모든 젊은 선수들에게 귀중한 교훈입니다. 아프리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인 아베디 펠레도 트위터에 이 이야기는 축구를 초월합니다 라고 썼습니다. 이는 인류에 대한 존중과 한 사람의 영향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것 이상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 세계 모든 세대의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진정한 유산입니다. 특히 미국과 아프리카 언론은 이 아름다운 광경을 극찬했습니다. 경기장 안팎에서 전설이 된 가나 주장이 인생 조언을 공유합니다. 선수 축구 그리고 문화적 연결. 가나 선수단 전체가 손흥민의 라커룸을 순례하는 이유. 감동적인 고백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젊은 가나의 주장 카말딘 술레마나의 활약을 통해 전 세계는 손흥민이 경기장 위의 스타 그 이상의 존재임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문화적 아이콘이자 수백만 명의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준 선구자였습니다. 그의 감사와 책임감에 대한 말, 그리고 따뜻함과 겸손함은 패배로 점철된 친선 경기를 우정, 존중, 그리고 스포츠맨십의 힘에 대한 교훈으로 변화시켰습니다. 한국과 가나의 친선 경기는 단순히 골 하나로만 기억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 문화, 그리고 문화 간의 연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득점뿐 아니라 그의 인품으로 승리하며 경기를 새로운 세대의 세계 축구를 위한 우정, 존중, 그리고 희망의 축, 축제로 승화시킨 위대한 주장 손흥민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여러분 모두 강인하게 버텨내시기를 바랍니다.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을 켜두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제작진에게 가장 큰 선물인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